다나냥 선수가 해줬지 않습니까?
네.
다나냥 선수가 해줬기 때문에 이제 남자인 에이스인 신상문 선수가 해줘야 돼요. 예, 해줘야 됩니다.
이 신상문이 잡아낸다면 스파키즈 쪽으로 좀 더 우세하다고 봐요. 예, 이게 왜냐하면 알파고라 할지라도 이 이경민 선수의 물량이 폭발했을 때, 예, 뭐 알파고건 뭐 이영호건 다 잡아낼 수 있는 이 실력을 지녔거든요.
그렇죠. 예. 아, 필요 없어요. 예. 이경민 선수가 폭발력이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물량으로 게임을 하는 선수기 때문에 이거 모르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중요한 게 3경기입니다.
야, 이 3경기.
오늘 경기의 분수령은 3경기예요. 예.
정말 이 3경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라운드 제로에서 펼쳐지는 이 변현제 대 신상문인데 정말 신상문 선수가 이 에이스라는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정말 잘해줘야 되거든요. 예. 자, 일단은 신상문 선수 그리고 변현제 선수가 들어왔고요. 신상문 선수가 야, 이게 또 요즘에 굉장히 술을 잘 먹는 선수입니다.
네. 음.
대박인 게 다른 선수들 다 스파키즈 그리고 뭐 팀 아이디 쓰고 있는데 그냥 아이디 신상문 들어왔어요.
음.
사람이 아닙니다. 야, 이거 정말 예.
와, 이거 예전에 이윤열이 나다 쓰는 것처럼 거의 그 느낌인데요.
그렇죠. 예, 그 느낌입니다.
예. 야,
아니 다른 팀은 뭐 소울, 뭐 셔틀, 뭐 STX Soul 뭐 이렇게 쓰고 스파키즈 뭐 다나, 스파키즈 호랑이 쓰는데 이 선수 그냥 신상문 아이디 들어와. 그러니까 팀을 거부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 팀이 팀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한번 끝내보겠다. 예, 그런 경기력으로 이렇게 나서보겠다. 그런 상황이거든요. 3세트 그라운드 제로에서 변현제와 신상문. 이거 만약에 신상문이 일 낸다면 에결 아니면 그냥 3대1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만약에 신상문 선수가 잡고 이경민까지 이어진다.
예. 네.
그러면 오늘은 모든 경기가 완전 이변인 거예요.
그렇죠. 자, 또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예.
변현제 대 신상문, 신상문 대 변현제. 3경기 정말 최고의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STX Soul Mini. Sparky Leta. Round 3.
야, 신상문 그렇죠. 들어왔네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시 보라색 토스입니다. 한시 보라색 토스의 변현제 선수고요. STX 소울의 프로토스 에이스 변현제 선수가 한시 보라색에 위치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야, 스파키즈 에이스죠. 스파키즈 정말 명실상부 에이스입니다. 프로리그의 사나이 에이스 결정전의 사나이 신상문 선수가 5시 테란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란색 테란이죠.
무엇보다도 왜 이 경기가 중요하냐면 전태규 이제 감독이 예측했었던, 예, 이 첫 번째 경기에 변현제 선수가 나오지 않았었고 이 변현제 선수를 신상문 선수가 좀 피하고 싶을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오히려 제가 봤을 땐 신상문 선수는 뭔가 좀 테란 대 테란전, 예, 동족전 이런 것들을 좀 더 노렸을 확률이 높고 프로토스를 만났다라는 것은 약간은 본인 입장에서는 썩 기분 좋은 입장 아니에요.
왜? 그렇죠. 야, 스파키즈 입장에서.
예.
왜냐면 예상이 없었거든요.
네.
변현제는 그라운드 제로에서 나올 거라고 예상이 없었는데 그 예상을 깨고 변현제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 변현제 선수가 해줘야 됩니다.
네.
지금 좀 약간 1대1 세트 스코어 맞춰지면서 분위기 자체가 스파키즈 쪽으로 몰렸거든요. 왜냐면 첫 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연패를 끊어냈고 바로 바턴을 받아서 신상문 선수가 약간 좀 기분파예요. 예, 이 선수가 그러니까 선수들마다 이제 좀 스타일이 있는데 분위기를 이렇게 타가지고 쭉 가는 선수들이 있어요.
기분파죠. 네네네. 그렇죠.
근데 신상문 선수 좀 그런 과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뭔가 성실하게 쭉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분위기 탔을 때 한 번에 팍 치고 올라가는 그런 선수들.
네. 꾸준하게. 그게 신상문이죠.
예, 신상문 선수 약간 좀 그런 과라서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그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야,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변현제가 신상문 상대로 생더블 시전을 합니다.
와.
아니, 보통 좀 약간 나보다 약한 선수라고 생각이 들면은 안전하게 하는 게 마련인데, 야, 생더블 하면서 좀 더 째줍니다. 이건 좀 변수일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빨간불이 들어왔거든요. 예, 이번 경기 지면 아, 이거 오늘 왜냐면 특히나 패자전에서 예, 이거 지금 내가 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은 무조건 할 거란 말이에요.
1대1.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지면 탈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끊어내야 되는 건 나의 몫이다. 예, 이거는 뭐 양심이고 뭐가 없다.
그렇죠.
무조건 이겨야 된다.
<laughs> 무조건 이겨야죠.
예.
왜냐면 여기서 지게 되면은 무프로리그에서 최초로 탈락하는 팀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라고 생각이 들고 예측한 대로 뭔가 신상문 선수의 움직임이 좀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정찰 방향에 그래도 좀 변수는 있어요.
예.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과연 신상문은 미라클을 써낼 수 있을 것인지, 세로로 갈 것인지.
네.
야, 일단 그렇죠.
자, 언제나 이 미라클이 뭔가 좀 이제 뭔가 미라클이 딱 나올 때 이럴 때 이런 것들이 좀 전제 조건이 돼야 되는데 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네네네. 맞습니다. 지금 되고 있어요. 지금 다나냥이 지금 기세를 올려놓고 스파키즈 팀 자체를 기세를 올려놓고 지금 신상문이 바통을 이어받았는데 이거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 듭니까?
네, 보자마자 예, 바로 가야죠.
바로 그냥 치즈구나. 예, 바로 가야죠.
예, 볼 것도 없어요.
예.
근데 오히려 여기 반대로 변현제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예, 막서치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
그렇죠.
예,
자, 그래도 지금 신상문이 SCV가 이거 전진팩일 수도 있나요? 자, 일단은 신상문 SCV 봤는데 빼놨습니다.
네,
치즈를 안 가고요.
살짝 빼놓고 일단은 뭐 지금까지는 아직 움직임이 없는데 뭐 조금 엇박자 타이밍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네, 벌써 찍으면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생더블을 봤는데. 야. 자, 일단 vulture를 찍었어요. vulture를 찍었다는 거는 이제 봤다.
네.
Fake 넣어주고요. 나 이제 봤어. 이거 fake 넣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막서치.
자, 그리고 치즈 가죠.
예, 막서치고. 자, 이건 이제, 이게, 예, 일단 빼고.
야, 나 이제 봤기 때문에 나 대처 못해.
네.
선벌처 안 찍었어. 지금 fake 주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 신상문 선수가 침착하게만 해준다면 미리 준비해서 가는, 예, 미리 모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유리한 컨트롤 싸움을 할 수 있는 입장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일zealot이 있는데 이게 vulture가 벌써 와 있어서, 자, 컨트롤 신상문 컨트롤.
자, 마리 컨트롤. 자, 그래도 실사 잡았어요.
자, 그래도 일zealot 잡았어요.
자, 바로 벙커, 바로 벙커.
그렇죠. 벙커가 중요하죠.
바로 벙커 박아야죠.
벙커가 중요하죠.
벙커 박아야죠.
자, 과연 신상문.
네, 벙커부터 일단 박고.
자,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자, 이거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신상문.
아, 네.
자, 그래도 이거 컨트롤? 컨트롤 싸움인데. 아, 그냥 nexus를 포기하나요?
자, 일단은 포기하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예, 변현제는 지금 포기하는 것 같아요, nexus를. 왜냐면 probe가 같이 싸우지 않고 그냥 올라갔거든요.
네. 왜냐하면 정찰이 너무나 늦게 됐었기 때문에 상대 체제를 모르고 중간에서 봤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판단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네네. 야, 그리고 SCV로 상대가 지금 뭐 하는지 봤을 때 two gate 이후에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있고 tech가 안 타고 있다.
네. 네.
이러면 신상문 선수가 더블 nexus 파괴하고 웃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러면 그냥 바로 나도 따라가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좀 변수가 없는 거죠. 예, 갑자기 뭐가 막 dark가 온다, reaver가 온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예, 그냥 일단 막아놨으니까.
네네네. 그렇죠. 야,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변현제도 정말 당황할 수 있는데 그냥 포기해버리고 올라갔기 때문에 probe 자체는 진짜 많습니다.
그렇죠.
똑같은 자원을 캐고 있는데 SCV 차이랑 probe 차이는 확연하게 나거든요. 자, 과연 이러면서 어떤 지금 운영을 보여줄 게 가장 궁금한 건 이 변현제가 아니라 신상문이에요. 신상문은 지금 더블을 가져가지 않고 탱크를 찍고 이게 모드업인지 mineup인지 모르겠지만 더 공격적이게 하고 있거든요. 야, 일단은 지금 robotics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썩 그렇게 프로토스가 뭐 졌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괜찮거든요, 상황.
마인으로 최대한 앞마당 못 가져가게 방해해주면서 어차피 벙커는 이제 사업이 되면 이제 때리면서 어느 정도 좀 나올 준비를 할 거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SCV를 일단 내기를 미리 대기시켜 놓으면서 최대한 앞마당만 안 주고 그러면서 본인이 천천히 앞마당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야! 아니, 이거를 간다고요?
아니 근데 이거를 들어가나요? 어? 자, 괜히 그 컨트롤 지금, 네, 좋아요, 변현제.
야, 이거를 가는 판단을 신상문이?
어? Mine.
자, mine, 역대박은 안 났고.
아, 근데 dragoon이 일단 많이 살아남았어요.
그렇죠. Dragoon이 6마리나 있었기 때문에.
아니, 아예 그냥 여기를 원천 봉쇄하면서 본인이 이제 앞마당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 약간은 조금은 무리를 했는데 어쨌든 벙커를 수리해주면서 지금 시간을 그래도 많이 끌고 있죠?
그렇죠. 자, 그렇죠. 야, 그래도 dragoon 많이 잡는데요, 신상문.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너무 공격적이었기 때문에 변현제도 좀 당황했습니다.
이게 뭐 셔틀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본진으로 오는 이런 플레이가 무서운 거지.
야. 그렇죠. 자, 1.4 하려고 하는, 아, 또 살렸고요.
예.
투테크까지 됐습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어차피 벙커 수리하면서 시간 끌면 프로토스 앞마당 느리고, 예, 테란 앞마당 가져가고요.
네네. 그렇죠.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예, 결국 그러면서 그냥 앞마당 자원력으로 그냥 밀어붙여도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야, 그러면서 이거 siege mode up도 지금 하고 있고, 엔지니어링 베이도 지금 짓고 있거든. 이거 정말 미라클 스파키즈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일단은 실어 나르기. 야, 이게 또 변수네. 역시 변현제가 정말 잘하는 선수예요. 이런 침착함을 잊지 않는 거. 이 4드라군 가면은, 자, 이거 보나요? 신상문.
저 이쯤 되면 내려놓을만 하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오! 자, 근데, 아, 이 추가적인 two dragoon을 못 봐서.
탱크 하나 잡혀요. one factory 상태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후속이 계속해서 탱크였기 때문에 아, 이거 타격이 많이 큰데요.
네네네. 야, 이거 좀 약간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면 이거 곧 있으면 리버도 오거든요.
이거 앞마당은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좀 완성은 돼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완성이 됐네요.
이거 완성 안 됐으면 이거 예, SCV 다 나왔어야 됐는데
네. 그렇죠. SCV 다 잘렸죠. 야, 탱크는 일단 나오긴 나왔습니다. 그리고 4dragoon.
정면에 또 병력 뺐어요. 예, 뺐는데 일단은 터렛이 없는 상황에서 예,
자, 이거는 2zealot 1 reaver거든요. 그렇죠. 시즈 모드는 됐어요. 자, 이거는 막느냐, 그리고 피해를 주느냐 이 싸움인데, 변현제도 만약에 피해를 못 준다면 진짜 불리해집니다.
근데 이거 리버 컨트롤만 잘해준다면 모르는 거고.
그렇죠.
자, 리버 왔어요.
자, 리버 왔어요.
자, 이거 reaver, 아, reaver scarab
자, 리버. 그렇죠. 이거는 피해를 진짜 변현제 입장에서는, 아, 이거 진짜 피해 좀 많이 보겠는데요, 테란 입장에서는.
scarab reaver. 아. 이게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냐면 신상문이 그 앞마당, 그 상대 앞마당 쪽에서 병력을 살짝 뺐던 거.
네네네. 그렇죠.
자, 이거 그냥 탱크 위에 떨어지면 이거, 아, 이거에 끝나나요, 이거.
아, 이거 탱크 위에 떨어지면, 아, 이거 너무 아쉽겠는데, 이렇게 되면. 자, 3탱크인데, 자, 1 리버가 있어서, 자, scarab도, 아, 그렇죠.
아, two factory 이제 완성됐고요.
two factory가 이제 완성됐기 때문에 컨트롤이 변현제가 너무 좋아요.
아하,
야, 이거 팩토리가 장악이 됐습니다. SCV도 이렇게 되면 다 잡히죠. 야, 이거 너무 아쉽겠는데요. 이거, 아니, 더블 넥서스인 걸 보고 또 치즈를 갔는데 그 치즈가 성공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리버 한타 때문에, 야, 참.
SCV 그 앞마당 쪽에서 병력 빼서 살짝 들어갔던 게 좀 많이 아쉬워요. 거기서 그냥 안정적으로 했어야 됐는데.
그래도 리버가 잡혔는데요. 예. 아, 근데 이게, 아, 너무 피해를 많이 받아서, 예.
그렇죠.
아, 리버가 일단 잡긴 잡았습니다. 아, 어? 잠시만요. 이거 왜 리버가 잡혔죠? 변현제 선수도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예. 아, 근데 이게 인구수 자체가 지금 2배가 나고, 예.
그렇죠. probe를 많이 찍어놔서 이게 앞마당만 완성되면은 그때부터 사실 차이가 많이 벌어져요.
그렇죠, 그렇죠. 막 엄청 많이 벌어지죠.
예, 이게 앞마당 활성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압박을 해주면 지금 저 터렛 짓는 돈이 사실은 팩토리여야 돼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예, 그 팩토리를 늘려서 뭔가 이제 좀 병력을 좀 모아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렇게 되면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옵저버로 다 보면서 터렛도 많이 짓고 뭐 SCV도 없고 팩토리도 별로 없다. 그럼 마음 편하게 그냥 네, 멀티 하나 더 가져가면 되는 거거든요.
야. 아, 또 리버 써주는데. 자, 일단 이거 끝내겠다는 거네요.
아,
왜냐, 탱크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길게 갈 필요도 없다. 그냥 끝내겠다. 변현제의 판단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야, 진짜 그 빈틈을 아예 그냥 주지를 않네요.
야. 네네. GG!
GG.
이렇게 되면 하이트 스파키즈가 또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이 팀은 항상 궁지에 몰리게 돼요. 2대1로 세트 스코어 2대1 따라가게 되면서 STX Soul이 앞서 나가게 되는데요.
이게 게임에서 어느 정도 보였어요. 예, 신상문 선수가 아무래도 이 변현제 선수에 대한 부담감이 게임 내에 보였습니다.
네네네네. 네.
예, 사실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이후에는 내가 원했던 상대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변현제 선수를 만났는데 때마침 그래도 좀 운이 좀 어떻게 좀 좋아서 그 빌드에 맞춰가지고 좋은 그림으로 가긴 했으나 뭔가 그 중간에서부터 매끄럽지 못했던 것은 변현제 선수가 정말 과감하게 앞마당을 포기하면서 사실 그 느낌 있잖아요.
아. 네네. 맞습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내가 만약에 김택용이랑 해요.
네네.
근데 앞마당을 깨도 뭔가 유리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
아, 알아요. 잘 알아요. 아, 잘 알아요.
알잖아요. 그 느낌이 딱 온 거예요.
정말 잘 알아요. 예.
오면서 아 뭔가 무리하게 되는 거지. 아 내가 이거 앞마당 깼는데 뭔가 유리한 것 같지가 않아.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병력을 빼서 뭔가 빈틈 구멍을 만들어버렸어요. 그 구멍을 변현제가 놓치지 않고 정말 그 빈틈을 잘 파고들면서 경기를 좀 잡아냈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아. 맞습니다. 예. 아니, 일단 중요한 거는 정말 박태민 해설위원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정말 잘하는 선수에게는 이 위축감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위축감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그 위축감을 신상문 선수가 못 견뎌낸 것 같고, 이 추가적으로 셔틀 실어 나르면서 4드라군이 정말 잘 들어가면서 세트 스코어 변현제 선수가 이기면서 2대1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STX Soul이. 이렇게 되면 4경기 이경민이 해줘야 됩니다. 네.
이경민이 진짜 어깨가 무거울 겁니다.
선수 정보 한번 보고 갈까요?
예.
이경민 대 김성현 선수 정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세트 정보입니다.